동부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말씀동무로 인사드립니다. 명절 연휴를 시작하면서 주의 은혜가 가정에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새벽기도 본문을 따라서 말씀동무 삼 일 동안 연휴 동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월 십육일 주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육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인데 삼 일 동안 요한복음 육 장의 말씀을 보게 될 것입니다. 어, 사복음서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에 다 빠지지 않고 모두가 기록하고 있는 유일한 기적이 하나 있습니다. 그 기적은 바로 오병이어 기적입니다. 너무나 잘 아시는 사건이죠. 어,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몰려왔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예수님께서 빌립을 시험키 위해서 빌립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그랬더니 머리가 빨리 돌아가고 계산이 빠른 이 빌립이 주님, 이백 데나리온 떡이 부족합니다. 이 사람들 다 먹이려면 그러니까 재정이 지금 부족합니다. 재정이 많이 있어야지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듣고 난 뒤에 대화를 하고 있는데 안드레가 왔습니다. 안드레가 와가지고는 뭐라 그러냐면, 주님, 어린아이 중에 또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그런데 이것이 이 많은 사람들에게 무엇이 유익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사람들은 너무너무 많은데 오천 명 이상 되니까, 근데 지금 이 오병이어가 있긴 하지만 이들에게 턱없이 부족합니다. 지금 우리로서는 이걸 가지고 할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제자들을 다른 본문을 좀 통해서 도움을 받아서 이렇게 살펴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 여기는 광야입니다. 광야에서 이들에게 먹을 것을 어디서 얻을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예수님께 이야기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지금 사람들을 먹여야 될 상황이 생겨났을 때 제자들이 반응을 어떻게 하냐, 이 문제를 풀어가는 것이 재정이 부족합니다. 그리고 지금 있는 걸로는 어렵습니다. 그리고 환경이 광야에서 지금 이 환경 자체가 먹일 수 없는 환경이 아닙니까? 그러니까 전부 다가 안 되고 못하고 어려운 이유들만 갖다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의 말을 다 듣고 난 뒤에 예수님 사람 앉아라 그러고 난 뒤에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갖다 주시면서 모두가 다 배불리 먹고 어, 또 남기까지 했습니다. 어, 예수님께서는 이런 대답을 기대하시는지 모릅니다. 주님이 계시잖아요.
물로 포도주를 만드실 때도 주님이 하신 거잖아요. 부족했는데, 포도주가 떨어졌는데, 근데 주님께서 일하시니까 되었잖아요. 그랬듯이 지금도 이 많은 사람들에게는 어, 재정적으로나 환경적으로나 가지고 있는 것으로는 부족하니까 주님이면 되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이걸 기대하셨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제자들이 다른 이야기를 했지만 예수님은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시고 예수님 자신이 누구인지를 다시 한번 더 보여주셨죠. 여러분, 우리가 부족하고 궁핍하고 뭔가 결핍이 되었을 때 예수님께서는 바로 그때가 주님이 일하실 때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 삶에 부족함이 있습니다. 결핍이 있습니다. 모자라는 게 있죠. 그럴 때마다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뭐냐면, 내가 앉아서 주판을 탱기면서 재정이 어떤가 상황이 어떤가 있는 걸로 어떻게 하지, 이걸 계산할 것이 아니라 주님이 오시면 되는데, 주님이 내 삶 가운데 오시면 어, 다윗처럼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다, 이거 될 텐데, 부족함을 없애주시는 것이 우리 하나님이신데, 우리 예수님을 주목할 때 우리 인생의 부족함들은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부족함 때문에 이런저런 탓을 하고 안 된다 못한다 안 될 이유만 찾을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보기 시작하면 될 이유가 되고 예수님만 붙잡으면 모든 상황이 역전되는 일이 일어날 수 있다라고 우리 주님께서 친히 보여주고 계십니다. 열두 바구니가 남았잖아요. 배불리 먹고. 하나님 나라는 이렇게 풍성한 것입니다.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있는 것도 부족하고 뭐가 환경이 안 돼서 다 안 되지만, 주님께서 한번 손을 대시면, 역사하시면, 주님이 인생 가운데 찾아오시면 배부르게 먹고 그리고 풍성하게 거두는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게 해주고 맛보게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명절을 보내면서 우리 인생에 예수님을 초대하십시오. 목자 되신 예수님을 초대하면 우리의 인생은 새로워지게 될 것이고 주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될 것이고 어, 남는, 배불리 먹고도 남는 하나님 나라의 풍성한 은혜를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목자가 되십니다.